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카네이션 쿠키. 박력분 이백 그램, 실온버터 백 그램, 노른자 한 개, 슈가 파우더 칠십 그램, 소금 일 그램, 녹차가루 오 그램, 홍국쌀가루 십 그램, 백년초가루 칠 그램 준비. 박력분은 체질 이 회 해주세요. 버터를 믹싱을 해서 크림화 해주세요. 슈가 파우더와 소금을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노른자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체질한 가루를 넣고 고슬고슬해질 때까지 섞어주세요. 반죽의 사분의 일을 나눠주세요. 분할한 반죽 사분의 일에 녹차가루를 넣고 섞어주세요. 나머지 반죽에 백년초가루와 홍국쌀가루를 체질해서 넣고 섞어주세요. 두 개의 반죽을 한 덩어리로 뭉쳐주세요. 두 개의 반죽을 비닐에 담아 냉장고에 넣고 삼십 분 동안 휴지해주세요. 반죽 휴지가 끝나면 붉은색 반죽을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밀어펴기 해주세요. 카네이션 쿠키 커터로 찍어내고 테프론 시트 위에 올려주세요. 붉은색 반죽 위에 감사 인사 글씨를 찍어주세요. 녹차 반죽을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밀어펴기를 하고 카네이션 쿠키 커터로 찍어내주세요. 초록색 반죽에 계란 흰자를 바르고 붉은색 반죽에 묻혀주세요.
반죽을 랩으로 싸서 냉장고에 넣고 삼십 분 동안 휴지해주세요. 반죽 휴지가 끝나면 반죽을 대팬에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팬 요리 백칠십 도 이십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